안녕하세요. 반응모아입니다. 이사랑 통역이 되나요는 일본 넷플릭스 탑텐에 진입하며 여러 커뮤니티 등에서 활발히 이야기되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긍정적 분위기가 강하지만 중반 스토리 전개나 기대치에 따라 미묘한 의견도 있습니다. 일본 시청자들은 이사랑 통역이 되나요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댓글 내용에 스포일러가 있을 수도 있으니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김선호와 고윤정이었기 때문에 기대치가 높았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과 다른 전개이긴 했지만 십이 화라서 바삭바삭해 보였어요. 후쿠시군의 연기 같은 거 처음에 어떻게 할까 싶을 정도로 끌려 들어가지는 않았지만 끝나면 제대로 재밌었어. 주역인 두 사람이 미남미녀로 눈요기가 되었습니다. 고윤정 너무 귀여워. 방송 최고. 역시 단순한 로코가 아니었다. 굉장히 즐길 수 있었어요. 환혼부터 좋아하는 여배우 넘버원의 고윤정씨. 이번에도 최고로 귀엽고 연기 훌륭했어요. 윤정이가 시종일관 귀여워. 후쿠시 소타도 느낌이 좋아. 개인적으로 재미있어진 건 오 화부터 삼 화 정도까지는 버티지만 사 화부터 재밌어진다 해서 캐나다와 이탈리아 멋졌어. 제가 정말 좋아하는 김선호라서 시종일관 행복했어요. 김선호 오랜만이에요. 역시 멋있어. 윤정이도 옷도 좋아하고 해외 로케이션의 영상미도 최고인데 괜한 설정으로 뒤죽박죽이 되어 유감입니다. 정말 좋아하는 두 사람이 주연이어서 나는 너무 좋다. 화면이 아름답다. 통번역이 메인 테마인 것도 개인적으로 기쁘다. 특히 마지막이 너무 좋아. 오랜만에 왕도 러브코미디 후쿠시 소타. 너무 멋있다. 중반부 조금 어불성설하고 의미를 알 수 없는 부분도 있었지만 아주 재미있게 봤습니다. 재미있어서 한 번에 봐. 도중에 두 명의 난해한 사고회로와 행동에 둘려갈 것 같았지만 미남미녀, 눈호강, 김선호, 고윤정 완전 좋았어 해서 스토리도 훌륭하고 캐나다, 이탈리아 로케가 최고. 연출이 세련되고 의외로 후쿠시 소타가 좋아서 깜짝 놀랐어. 해외의 멋진 풍경과 윤정이가 너무 귀여워서 그냥 넋놓고 봤다. 캐릭터부터 무엇부터가 너무 좋아. 처음 번역할 때 첫 마디면 목소리가 낮아서 최고라고 생각했습니다. 계속 두근두근 거렸어요. 되게 좋아하는 작품. 아무튼 영상이 예뻐서 빠져버렸다. 한국, 일본, 캐나다, 이탈리아와 여러가지 경치를 볼 수 있어서 좋았다. 고윤정과 후쿠시 소타가 함께 출연한다고 해서 어? 라고 생각했지만 주연은 김선호와 고윤정이라 안심했습니다. 그리고 즐길 수 있었던 고윤정이 마냥 귀여운 드라마 처음에는 꽤 재미있지만 중간이 느슨해지고 분위기도 고조되지 않고 라스트도 예상대로의 전개였다. 후쿠시 소타마 역에 캐스팅한 것도 신기했다. 히로가 결국은 좋은 사람이어서 다행이지 않을까요? 핑크가 잘 어울리고 한국어도 유창했어요. 배우 역할이라 그런지 후쿠시 소타라는 이름이 머리에서 벗어나지 못해 들어갈 수 없는 부분은 있었습니다. 김선호가 좋아서 봤어. 역시 멋있다. 미남미녀로 눈요기, 캐나다 절경 너무 좋다. 가고 싶어졌다. 생각했던 느낌의 이야기와 달랐지만 재미있었다. 촬영지 경치도 예뻤어. 후쿠시 소타의 역할도 좋았다고 생각한다. 너무 좋아하는 배우라서 너무 귀여워서 계속 볼 수 있었고 가타코토에 감사합니다는 심장 저격당했습니다. 오래 기다린 김선호 작품. 역시 이 사람을 대신할 수는 없다고 생각했어요. 목소리가 어쨌든 좋아. 지금까지 본 드라마 중에서 가장 촬영지의 경치가 아름다웠다. 그것만으로도 보기 좋았다. 한국인의 연기력은 역시 주연 이외의 조연도 모두 잘하네. 후쿠시 소타는 좀 더 표정 근육이나 단련해서 연기력 올리지 않으면 떠있어요. 오랜만에 빠져든 한국 드라마. 영상미, 오에스티, 무대, 각본 어느 것이든 다 너무 좋아. 여운, 캐나다 장면이 제일 좋았어. 이야기가 진행되면서 좀 재미없어졌지만 김선호, 고윤정 미남미녀였기 때문에 볼 수 있었다. 정리가 잘 되어 재미있었다. 김선호는 실제로 세계국어를 할 수 있을까? 멋있었어. 고윤정 대망의 로코 만족도 높다. 세계 각국의 로케이션도 로맨틱하고 끝도 깔끔하고 고윤정 너무 귀엽고 더 step up 된 것 같아. 김선호도 역시 잘하는구나. 기다리고 기다리던 작품이었어요. 러브로맨스이면서 판타지 요소도 있고 홍자매감 강하고 취향이 좋아요. 아무 생각 없이 쉽게 볼 수 있지만 제대로 한국 드라마 로스도 하고 마음이 있어서 김선호는 물론 고윤정이가 너무 귀여워서 재미있었어 등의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사랑 통역이 되나요는 전체적으로 일본 시청자들은 로케이션 아름다움, 주연들 케미, 후쿠시 소타의 자연스러운 활약을 가장 좋아하는 분위기예요. 부정적인 반응은 거의 안 보이고 또 K로맨스에 빠졌다는 반응이 주를 이룹니다. 여기까지 이사랑 통역이 되나요에 대한 일본 시청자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